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찬양드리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이백팔 장 내 주의 나라와 찬양드리겠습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 이 아침 깨워주시고 또한 은혜 자리로 불러주시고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오늘도 이 시간을 통하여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받으며 오늘 주님을 위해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그 사명 온전히 잘 감당하는 우리 모든 남대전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한 목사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귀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우리가 받은 말씀 우리 마음에 잘 새기며 우리의 삶 가운데 순종함으로써 우리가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같이 봅니다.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성도의 구별된 삶에 대해서 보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백성이어서 세상과 다른 삶을 살게 됩니다. 어제는 내가 개인적인 삶을 살아갈 때에 로마의 개인주의, 합리주의, 이성주의를 따르지 아니하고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 또 이웃을 사랑하는 이타적인 삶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지만 또 세상 권력 안에서 살아갈 때에 세상의 권세 잡은 자들과 어떤 관계를 맺고 살 것이냐 하는 것에 대해서 성경은 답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 나 개인 홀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누구든 인간은 사회를 이루며 살게 되고 또 그 사회를 이루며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체계와 또 조직을 갖추며 살게 됩니다. 어느 집단에 가든 인간은 조직을 갖추게 돼 있어요. 우리가 심지어 교회에 나와도 교회도 조직을 갖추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인간이 조직을 갖추고 살 때에 그 조직 안에서 어떻게 살 것이냐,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그 조직 안에서 순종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또 조직을 이끌어가는 사람들에 대해서 기도하고 그들에 대해서 복종하라. 이것이 아주 단순하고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입니다.
로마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마 시대에 기독인들이 살아가는 과정에 있어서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많이 경험하지요. 그때에 오늘 베드로 사도는 기독인들에게 일반적인 사고로는 맞지 않는 그러한 가르침을 주고 있는 거예요. 그 당시 기독교는 굉장히 이기적이고 합리적인 로마 사회에 살고 있고, 또 그 조직들이 굉장히 하나님 말씀과는 거리가 먼 그런 사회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로마의 권력과 로마의 왕은 기독교에 대해서 굉장히 적대적이고 핍박을 가해오는 권세였지요. 이때 기독교는 어떻게 살 것이냐 하는 것을 베드로 사도는 간단 명료하게 가르치고 있는 거지요. 여러분들이 구약을 보면 이스라엘이 어느 나라에 망하게 됩니까? 바벨론에 망하게 되지요. 그럼 바벨론은 이스라엘 입장에서 보면 어떠세요? 바벨론에 협력을 해야 되는 겁니까? 아니면 독립운동을 해야 되는 겁니까? 이 말을 하지 않는 거 보면 답은 딱 정해져 있어요. 독립운동 해야지요. 우리가 일제시대를 경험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도 일제하에서 여러 가지 잔재가 있고 일본 사람과의 관계를 굉장히 껄끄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일본 사람보다 훨씬 더 잔인하게 통솔했던 바벨론입니다. 우리는 그러니까 성경을 볼 때 그냥 막 읽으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다니엘서 여기를 보면 지금 배경이 바벨론 통치하에서 쓰여진 성경입니다. 에스더서도 마찬가지고. 근데 그 통치하에서 이스라엘 이 사람들이 어떻게 그들에게 지금 행동을 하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배울 필요가 있어요. 다니엘은 바벨론 통치하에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입니다. 그러면 포로로 끌려갔으면 거기에서 난 죽였으면 죽었지 바벨론에 협력할 수 없어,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바벨론의 관리가 되고 바벨론 정권을 유지해 나가는데 핵심의 역할인 총리 역할을 하지요. 물론 다니엘이 바벨론 권력에 합력하면서도 지켜야 될 선을 분명히 하고 있어요. 바벨론 왕이 우상을 섬기지 않는 다니엘과 또 다니엘 세 친구에 대해서 풀무불에 던지기도 하고 사자굴에 넣기도 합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여기에 대해서는 철저한 핍박을 각오하면서 또 하나님만을 섬기지요. 그런데 또 다른 한편으로는 어떻습니까? 그런 여러 가지 핍박을 당하면서 철저하게 바벨론의 권력에 합력해서 바벨론을 세워나가는데 큰 역할을 감당을 해냅니다. 총리를 하고 각도의 방백을 하고 이 역할은 굉장히 큰 거지요. 우리는 들어가 보면 이해할 수 없을 때가 많아요. 그런데 왜 이렇게 활동을 할까요? 다니엘이나 다니엘 세 친구나 느헤미야나 에스더나 다 바벨론의 권세가 어디로부터 시작되는 걸 인정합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됐다는 걸 인정합니다. 이스라엘의 멸망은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멸망한 거고, 바벨론이 세워진 것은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하에서 시작됐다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원수고 대적이고 이들에 저항해야 되지만 하나님의 섭리로 세워진 권세에 저항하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께 도전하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볼 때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인데 다니엘이나 세 친구나 느헤미야나 에스더나 다 거기에 복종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또 합력해 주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를 그들이 기도하면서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예요. 로마라는 이 나라, 하나님 말씀을 보면 하나님 말씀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우상을 섬기는 나라고, 로마의 황제는 신의 아들이고, 꼭 일본 시대의 일본 천황과 마찬가지지요. 그러면서도 기독교에 대해서는 엄청난 핍박과 가해를 합니다. 여기에 합력해 줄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또 유대 나라를 강력하게 통치하고 있고, 모든 것이 이스라엘 사람으로 봐서는 아무것도 협력해 줄 만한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인간적인 이 생각과 다르게 베드로 사도는 위에 있는 권세에 복종하라. 바울도 똑같은 가르침을 주고 있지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섭리를 알기 때문에 그래요. 이 로마의 권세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라는 거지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은 이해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절대로 깨뜨릴 수가 없어요. 로마처럼 전 세계를 통솔하는 한 나라가 등장하지 않았다면 바울에 의해서 로마의 복음화가 이루어졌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습니까? 중국의 복음을 전하러 가려면 쉽게 쉽게 갑니까? 아니면 비자 얻고 그 정권 눈치 보고 난리를 쳐야 갑니까? 굉장히 가기 힘들지요. 그러나 만약에 한 나라로 통일돼 있다면 가서 복음 전하기가 수월할까요? 어려울까요? 훨씬 더 수월하지요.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지나고 나서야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성경 보면서 그렇게 성경을 이해하지도 않아요. 또 왜 로마가 이렇게 큰 나라로 있었지? 이걸 묻는 기독인들이 많지 않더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기도하면서 성경을 보면 그런 것을 많이 보게 되지요. 그런데 우리가 로마의 권세, 인간적으로 보면 왜 이렇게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그런데 우리가 아주 단순하게 생각해 보면 복음을 세계화합니다. 복음을 세계화로 전, 전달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로마라는 거대한 나라를 사용하신 거예요. 하나님 입장에서 봐서는 어떤 권세가 들어서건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증거되는 것이 훨씬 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그래서 로마라는 권세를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그걸 아는 베드로는 어떻게 하라고요? 다른 싸워서 정복당한 민족들처럼 반로마, 저항한 로마 이것이 아니고 너희들이 권세에 순종하고 오히려 저항할 힘이 있으면 복음 전하고 이웃에게 모범적인 삶 보여서 구별된 모습 속에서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라는 겁니다. 이것이 베드로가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요구했던 거예요. 그러면 오늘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똑같습니다. 이 대한민국을 사는 우리도 그걸 배워야 돼요. 우리나라의 뼈아픈 과거 중에 하나가 일제시대지요. 그 일제시대에 우리는 자꾸 일본 사람에 대해서 모든 책임을 전가하지만 저는 힘은 강한 데서 약한 데로 흐르는 거예요. 우리가 약하게 우리 조국을 돌아보지 못한 것이 큰, 더 큰 실수입니다. 근데 우리나라가 일본에 의해서 정복당하고 독립운동할 때에도 우리 기독인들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때의 기독인들을 배우라는 거예요. 그때 기독인들이 무조건 일본에 순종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교단도 신사참배를 반대하면서 우상을 멀리합니다. 또 일본의 권세 아래 있지만 어떻게 했습니까? 독립운동을 해도 삼일운동이 기독교가 주관했던 독립운동의 대표적인 거예요. 삼일운동은 다른 독립운동과 전혀 다릅니다. 뭐가 다른가요? 비폭력 독립운동이에요. 돌도 짚지 않았어요. 그들이 찌르면 그대로 찔러서 죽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 사람들이 정책을 바꾸는 가장 무서운 독립운동이 뭐였어요? 삼일 독립운동이에요. 일본의 무력 통치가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을 기점으로 해서 문화정치로 바뀝니다. 그건 우리 역사에 나와 있지요. 그것이 왜 그러냐면 비폭력으로 일어나는 이 기독교의 독립운동에 큰 두려움을 느꼈던 거예요. 우리가, 우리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이 지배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은 아무리 우리를 통치하는 일본 사람에게도 돌을 들지 않았어요. 구별된 독립운동을 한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오히려 기도해주고, 그렇지만 우리가 그들의 우상에 대해서 합력해주지 않고 다니엘이 했던 그 정신과 거의 유사한 것을 알고 있는 거지요. 우리가 한 번 더 깊이 돌아봐야 됩니다. 기독인은 어떻게 해야 되나? 오늘 현대를 살아가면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이 국가라는 조직하에서 살고 있고 세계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때 기독인들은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똑같은 언어, 똑같은 폭력, 똑같은 저항, 이 방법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위해서 잘못됐으면 기도하고, 또 우리가 국가의 권력에 대해서 순응할 것은 순응하고, 또 하나님 말씀과 서로 대치되는 면이 있으면 다니엘처럼 하나님 말씀을 우선으로 따르고, 그러면서도 또 세상 사람들이 인정할 만한 하나님의 사람다운 모습을 보이고, 이것이 절대 필요하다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세상 안에 살면서 우리는 국가의 지도자들이 잘못된 걸 참 많이 봅니다. 지금 우리나라처럼 당파 싸움이 많은 데가 어디 있어요? 그리고 국가 권력의 잘못된 여러 가지 면도 보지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우리 기독인들의 다른 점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똑같이 그들과 같이 욕하고, 그런데 놀라운 것은 또 내가 그 자리에 가면 똑같은 모습을 띠고 있고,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고 기도해주고, 또 국가나 그들이 사용하는 정책이 하나님 말씀과 다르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우선해서 선택하고, 또 내게 손해가 와도 성경이 우선이고, 그러나 또 그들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위해 기도하면서 이 국가와 여러 사회 조직들이 하나님 뜻에 합당해 가도록 우리가 바꿔가는 것. 그래서 초대교회는 그 삶을 살았더니 그렇게 강력하게 하나님 뜻에 대해서 반대했던 로마 정권, 그리고 로마의 사회가 결국은 하나님 뜻으로 돌아왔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만들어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독인들의 자세를 한번 생각해 보라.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뭘 할 수 있겠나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작은 불씨도 이 불이 커지면 전체를 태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 뜻에 합당하게 살면 이 전체 조국을 바꿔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불씨를 누구부터 시작하자고요? 성령의 불씨는 나로부터입니다. 이것이 기독인의 삶이에요. 누가 뭐라고 해도, 누가 알아주지 않더라도 성령의 불씨는 나로부터 출발한다. 기독인의 모든 정신은 나로부터 출발한다. 내가 성령께 순종하고 말씀에 순종할 때 그 불씨들이 모여져서 큰 불씨가 되는 거지, 이게 세상의 모든 것을 따라가 버리면 우리는 기독인답지가 못하다. 우리의 조그만 성령의 운동이 바로 그런 겁니다. 오늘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여러분은 누구의 지시를 따라 살아요? 성령의 지시를 따라 살아요. 성령 운동은 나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모든 삶을 돌아보라. 그리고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말씀대로, 그리고 하나님 뜻대로, 때로는 세상의 사람이 다 반대해도 찬성하는 쪽에 있어야 되고, 때로는 세상의 모든 사람이 찬성해도 하나님 말씀과 다르면 반대한 편에 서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성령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오늘도 성령 운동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또 남대전교회에서 출발하고 또 큰 불씨를 만들어내는 은혜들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축복의 날을 맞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 안에 살고 있지만 세상에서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모든 생각도 삶도 언어도 행동도 성경을 기본으로 하게 하시고 하나님 뜻을 우리가 따르는 성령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되 또 하나님 말씀에 입각한 삶이 우리에게 따라오는 기도와 신앙과 삶의 일치가 이루어지는 성령의 운동이 우리로부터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교회를 축복해 주시고 이 교회가 마지막 때에 성령의 불쏘시개 역할을 올바로 감당해내는 은혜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귀한 예물 올렸습니다. 일천 번째 감사예물 십일조 또 약속의 예물을 올립니다. 귀한 예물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기도마다 응답해 주시며 이 땅에서 가는 길마다 축복된 삶이 펼쳐지게 하여 주옵소서. 또 무더운 날씨에 성도들 건강을 지켜주시고 오늘도 장례식 중에 있는데 하나님 가정을 위로해 주시고 또 모든 장례 절차가 은혜 가운데 진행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하신 인도하심과 또 역사하심과 위로하심이 오늘도 성령의 인도하심대로 살기를 결단하는 귀한 성도님들과 자녀들과 가정과 일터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